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 치명적 속도 드레이븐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룬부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치명적 속도, 침착, 삐삐길, 최후의 일격, 마법의 신발, 외상, 룬 능력치, 공격속도, 공격력, 방어력 이렇게 들었는데, 저는 치속을 잘 안 쓰는 편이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는 집중 공격을 쓰는 걸 좋아하는데, 이 진짜 챌린저권 드레이븐 유저분들이 이 치속 드레이븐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치속 드레이븐을 왜 쓸까 제 나름대로 한 분석을 해봤는데, 써보고 난 뒤에 느낀 점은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치속을 쓰는구나 싶더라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치속의 장점은 요즘 보면 무라마나 방관 빌드 많이 쓰잖아요. 근데 무라마나 방관 빌드는 이코에 피피칼날 가죠. 근데 피피칼날 간 다음에 이 피피끼를 가게 되면 피흡은 충분한데 공속이 되게 느려요. 특히나 피피칼날 효과가 한 명일 때는 공속이 빨라지지만 두 명 이상부터는 공속이 느려지잖아요. 그럴 때 이제 한타 phase에서 갑자기 공격 속도가 빨랐다가 느려지면 그 공격하는 그 타이밍, 템포 맞추기가 되게 까다롭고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치속을 들게 되면 그런 부분이 완화가 돼요. 특히나 이제 한타 phase 같은 곳에서 이제 한타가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DPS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가는 것 같아요, 이 치속을. 이 치속은 집중 공격만큼 단기간 내에 킬각을 잡지 못하지만 싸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DPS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길게 싸울수록 이득이에요. 특히나 한타 phase에서 얘 서포터 유저 아니라서 이 친구 저마라도 좀 써주지. 아, 잠깐만, 저만 썼구나. 누구한테 쓴 거야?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되게 위험하게 싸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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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 친구 서포 유저 아니거든요. 와, 진짜 막 한다. 아니, 딜교환을 질 수밖에 없는 구도로 딜교환을 만들고 있어.
이 치속이 어떤 부분에서 되게 좋냐면, 이제 무라마나가 되고 이제 한타 페이지 들어갔을 때 2코어까지 떴을 때 그때부터 이제 되게 쓰기 좋더라고.
들리나? 죽음이 부르는 소리야. 내가 맞지? 이 정말 좋단 말이야. 너무 쉽잖아.
퍼스트 블러드.
아이코 고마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쓰레쉬 로밍 가서 두 명 잡았네? 일단 나이스. 불치 미드에 있죠?
기분 최고야. 내가 맞지?
어? 아, 망했다.
적을 처치.
야, 보이셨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치속 이용해서 한 명은 잡아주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싸움 교전이 길어질수록 이득이야. 자, 곡괭이랑 롱소드 여기까지만 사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바로 마나문에 올려주셔야 돼요. 치속 쓸 때는 좀 마나문에를 좀 빠르게 뽑아야 돼요. 일단 패시브로 229원 먹었고, 그러니까 로밍을 저렇게 쓸데없이 가니까 저렇게 쓸데없이 죽어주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맞지? 도망가봐.
이번 판에 좀 저 혼자 한다는 그런 마인드로 할게요.
아이코 고마워.
아, 이거 앨리스 올 것 같은데.
나 6렙이라서 근데 쓸만하긴 해.
누가 너무 쉽지 않아.
적을 당했습니다.
와, 진짜. <laughs> 와, 이거 풀 쓴 거야 뭐야? 일단 힐 빠졌고. 아, 겁나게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굶는 애가 너무 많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훌륭해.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면 치속이 되게 좋죠. 뭔가 좀 싸움을 좀 길게 끌고 나가면 뭔가 진짜 지속딜이 되게 좋다 보니까 뭔가 딱 그 킬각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다 뺐다. 거꾸로 오나 보다. 아, 이거 집 가기 싫은데? 좀 라인으로 좀 와라. 이거 계속 혼자 하잖아, 나.
학살 중입니다.
돈이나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아, 야, 진짜 그거를 앞으로 밀고 그거를.
자, 받아라.
아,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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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불만하지 말자. 만족해야 한다.
드래곤이 진짜로 좀
방금은 그냥 당기고 끌었으면 킬각이었는데 불체 풀도 없어서 그냥 아쉽네요. 에리스 top에 있거든요?
잘 보고 배워.
아, 얘 또 올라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오케이, 일단 나이스. 치속 이용해서 최대한 때려주고, 마나문대랑 그리고 이제 바로 피피칼라 가주죠. 확실히 이게 영상으로 봐도 이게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게 느껴지죠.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전장의 화신.
오케이. 야야야야야야. <laughs> 이 친구 살벌하게 하네. 이지가 닌탑이구나. 불씨 안 올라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거 타워를 좀 밀긴 밀어야 되는데. 뭐야 이거 이 친구. 뭐야 이거. 와 깜짝이야. 자, 함나 가지고 롱소드 하나 가죠. 아니다, 이거 그냥 단검 가주자.
난 그렇게 못해. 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
형, 좀 와주세요. 좀 싸우게. 라인전 내내 쭉 혼자 한 것 같아.
고마워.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1대1도 그냥 이길 것 같은데,
학살 중
아, 그냥 쓸 줄 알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유, 퍼블타워 뺏겼네. 자, 궁 한번 써줄게. 저거 못 참네. 야, 근데 진짜 저거 제드, 저거 쓰레쉬가 미드만 봐줬는데 퍼블타워 뺏긴 거는 진짜 너무했다. 빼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오, 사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너무 쉽잖아.
자, 피칼이랑 그리고 이제 광전사 사주시고
고통을 맛보여주지.
미드 밀죠. 그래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그냥 이기죠.
제압되었습니다.
불치부터. 아, 나 때린다. 어우, 죽을 뻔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흡 좀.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일단 보면 상대방이 여기 보이시죠? 우리가 지금 5레이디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애들이 다 방템으로 도배를 했단 말이야. 그럼 3코어로 라위를 빠르게 올려주는 게 좋겠죠? 이 전령 치는 것 같은데? 이거 안 먹냐? 이거 먹을만 하잖아.
자, 치속 이용해서 바로 잡아주고
날뛰고 있습니다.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자, 치속 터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이제 슬로우 줘, 슬로우 줘, 슬로우 줘, 슬로우 줘. 오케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까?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억제기 밀까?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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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그냥 빼야돼. 그냥 빼야돼. 걔를 봐. 자, 치속이라 공속 빠르거든요?
전장의 적을
아, 그냥 빼자. 정비하자. 아, 진짜 그냥 빼자니까 말 겁나게 안 들어. 나 정비한다. 일단 피오라가 피읍 챔피언이니까 필멸자 가야겠죠? 그리고 롱 소드 간 다음에 이제 무라마나도 곧 있으면 될 거예요. 자, 이 타이밍에 드레이븐이 진짜 세요. 특히나 이렇게 치속이 있으면 보통 이 phase에서, 이런 phase에서 한타 했을 때 피피칼날 때문에 갑자기 공격 속도가 딱 느려질 때 뭔가 딱 그 때리다가 딱 공속이 느려질 때 그 딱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 때리다가 공격 속도 느려지면 그 때리는 그 포즈 취하다가 뭔가 좀 느려지는 듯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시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끌었냐? 확실히 앨리스가 도망가는 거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얘 욕먹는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싸우자. 우리끼리 싸워. 치잖아 이 친구.
전장의 화신.
공속 느려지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파괴자.
그냥 저는 본 밀게요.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이게 치속이 있으면 한타 phase 갈 때 공속이 안 느려지고 빨라지니까 확실히 그 꾸준하게 데미지 넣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한타 phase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딜 넣기가, 데미지 넣기가 굉장히 편해지거든요. 일단 데미지는 팀원 중에서는 딜량이 1등이네요. 네. 이게 진짜 이게 한타 DPS가 되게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치속 드레이븐이 여러분 이제 뭐, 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좀 전략적으로 쓰시면 되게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번 영상 봐주셔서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